또 야생의 동물이 나타났다.
동물인데 집 고양인데.
우리와 함께 하겠나, 친구? 아.
뭐, 아, 아, 아!
<laughs> 자네 동료가 될 텐가? 싫은가? 아!
내 동료가 됐다.
자네 다시 한번 묻겠네.
야, 이 바로 고양이 키운 짬밥이다.
내 동료가 될 텐가? 섭섭하디.
봐라, 고양이 키운 짬밥 안 보이나?
서운해. 안해. 나 갈래.
아, 봐라.
잘 먹고 잘 살아라.
안녕, 키티. 봐라.
잘 먹고 잘 살아리.
물어! <laughs> 물어!
뭔데? <laughs>
포켓몬 가라, 몸통 박치기. <laughs> 포켓몬이다, 포켓몬.
진짜 할 것 같아.
고양이 키우는 거다, 알겠나?
흥, 흥이다.